안녕하세요. 유저들의 후기로 만드는 금액별 스쿼드 이십일 챔스 단일팀 준비해보았습니다. 그럼 바로 오십억 스쿼드. 저렴해진 가격 덕분에 삼 카로 맞췄을 때 수비수를 제외하곤 거의 일 tier급 선수들이 사용 가능해졌습니다. 다음 백억 스쿼드. 급여가 남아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엘비의 치미카스, 알비의 하키미 쓰면서 다른 선수들을 삼 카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삼백억 스쿼드. 스트라이커의 양발을 원하신다면 아까 썼던 조너선 데이비드 선수 육 카를 가시고 수미 자리에 비달이나 로드리 선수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센터백이 두 명 다 왼발인데 이게 좀 걸리신다면 반데이크를 쓰고 풀백에 하키미나 치미카스를 쓰면 급여가 맞습니다. 다음 오백억 스쿼드. 저는 마네만 좀 바꿔보았는데 본인의 취향에 따라 삼백억 스쿼드에서 더브라이너를 쓰면서 다른 쪽에 금액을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천억 스쿼드. 천억 스쿼드 뭔가 좀 스스로 아쉽네요. 돈이 조금만 더 있으면 잘 짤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곳에 금액을 낮추고 마네 대신 호날두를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